야, 근데 얘들아, 근데 왜 맨날 우리가 어린이날에만 왜 이렇게 계속 박혀 있어야 돼 여기에?
그니까 짜증나게.
아, 잠깐만, 열받네 그냥. 아, 잠깐만, 내가 엄마한테 이러고 올게. 야.
응.
얘들아! 다 나와봐. 그거 다 나와봐. 아.
왜 이렇게 시끄럽지?
아, 또 잘하네.
아, 얘들아, 화가 나잖아.
얘들아, 부탁하면 안 돼요?
아, 나 오늘 나가서 솜사탕 먹고 싶은데 밖에 못 나가게 하잖아.
말이 험해.
그건 아닌데.
어?
어른들이 나가지 말라고 했잖아.
그건 아닌다.
그럼 나가면 안 되지.
왜 나가면 안 되는데?
나 너네 그
어른들이 나가지 말래.
그러니까 나가지
소문 몰라?
어른이 뭔데?
말라잖아.
우리 그냥 한번 어른들 무시하고 나가볼까?
어른이 뭔데는.
좋은 생각인데?
아야.
그러면 안 돼.
어?
야, 솜사탕하고 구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야, 태.
내가 쏠게. 내가 오늘 사실 엄마 카드
어.
여기 있어.
뽀려 왔거든. 내가 앞장설 테니까 나만 믿고 내 뒤만 따라와. 알겠어?
응.
오케이.
야, 부른다, 부른다.
얘들아.
응?
3층으로 와봐.
왜?
3층, 3층이 뭐야?
왔어.
야, 여기
야, 너 목청 되게 크다.
왔어.
상자가 개 많아.
그러게?
들어보자.
뭐야?
야, 상자, 이거 종이 있다, 종이.
어디?
<clears throat> 쪽지.
매년 5월 5일이면 꼭 한 명씩 사라진다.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아. 자, 그러면 어린이날이니까 0505 내가 비밀번호 조지고 올게.
너
응?
아,
응?
똑똑하다.
0505.
왜?
야, 풍선이다, 빨간 풍선.
어, 풍선이다.
어, 야, 됐다!
어,
우와, 우와.
오!
뭐야, 열렸다.
2025년 5월 5일
와,
야, 공장아
맞았어.
야,
앞장서.
빨간 풍선이다, 빨간
가봐.
얘들아, 나한테
풍선.
우와, 야,
맡겨.
근데 얘들아, 책을
얘들아, 나가면 안 돼.
풍선이다.
발견했어. 풍선 간다.
어린이날엔 아이를 절대 밖에 내보내지 마라. 붉은 풍선을 보면 절대로 따라가지 마라. 가장 먼저 사라진 아이는 지금도 그날에 멈춰있다.
어?
네?
어?
붉은 풍선에 왜?
예?
에?
나 어제 주웠는데?
어?
어?
에?
뭐야?
근데?
야! 야, 실종자를 찾습니다.
해울이 어디 갔어?
윤도현.
오,
를 입고
찌겠건네?
어, 노란색 반팔?
있대.
그렇구나.
얘들아, 나도 풍선이 있는데?
뭐 있어?
너 줄게.
나도 풍선 줘.
난 노란 풍선 가지고 싶은데.
어, 여기 뭐 있는데?
마?
어디에?
뭐 있어?
너?
어, 노인이다.
어릴 적에도 그 풍선을 따라간 친구가 있었지. 다시는 못 봤다네.
아, 진짜?
예?
어, 빨간 풍선 따라가면 안 되나 봐.
에?
아, 씨, 무서운데? 하지만 그런 건 다 미신이라고!
예쁘잖아, 근데.
맞지? 어, 여기 비밀번호 있다.
어?
어?
야, 잠깐만. 아까 내가 저기 봐볼게. 저거 단서 같거든?
음.
이 집에 비밀번호 있어, 얘들아.
얘들아, 비번이 있어, 여기.
어, 비밀번호 있네. 안에 뭐가 있는데?
어,
안에 사람이 있어.
그니까.
오, 열렸다.
어, 뭐야?
어떻게 열었어?
뭐야?
아까 그 여자애 강다혜란 애가 2014년에 실종됐다길래 2014년이라 쳤는데?
어? 어?
야, 여기 폐건물 1 적혀 있어.
야, 말한다.
네.
그 애가 사라진 해를 자기 나이만큼 계속 반복하면서 떠올려봤. 결국 그 애의 키만큼 무너졌고.
아, 아까 저기 키랑 몸무게 있더라.
그러면 저거 계산해보자.
어, 그러네.
폐건물의 비밀번호는 폐건물 주변에서 사라지는 어린이의 아 개인정보를 잘 봐봐. 맞아, 개인정보에 단서가 좀 있나봐. 오케이 오케이.
여기야, 여기. 나이만큼 계속 반복하면서 떠올렸대.
나이는 10살이야.
키만큼 무너졌고, 그럼 빼는 거겠지?
그치. 그리고 몸무게를 다시 더하는 거고.
몸무게는 더하는 거겠지?
난 이런 거에 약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어?
이 새끼는 풀 생각도 안 하는데?
나이만큼 계속 반복했다니까 2021을 11번 곱하는 거냐?
21을 11번 곱해봐봐.
나쁘려 그래.
쳐봐, 쳐봐.
<laughs> 어, 이거 뭐야?
<laughs>
어,
아, 열렸네.
어, 열렸네. 야, 안 들어가고 싶은데.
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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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사라져.
일로, 일로.
야야야야야야야. 엄마,
어,
나 집에 갈게, 얘들아.
나 방금 이상한 걸 본.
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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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무서운데?
그래도 잃어버린 친구들 찾아야지.
야, 올해는 우리 차례인 것 같아, 짱공아.
얘들아, 뒤에 풍선이.
잠깐 스탑. 잠깐 스탑.
어.
풍선.
어,
너?
어, 뭐야?
어, 뭐야?
사라졌어.
따라가면 안 된다 하지 않았어?
오, 없어졌어. 또 없어졌어.
풍선을 쫓아가지 말라 그랬는데 따라가도 될까?
빨간색.
내가 한번 따라가 볼까?
따라가면 안 되지 않을까?
아니야 여기 사라졌어 사라졌어.
나 그, 어?
뒤에.
저기 온다.
어쩔 수 없어. 한 명은 희생해야 돼.
나!
하랑님
아, 너
내가 봤을 땐
뒤에.
용기 있잖아.
야, 하랑아, 뒤에, 뒤에!
야, 야, 야.
왜? 배 놀린 거지?
뭐 있어?
야, 얘들아, 얘들아, 2층에 금고가 있는데?
어? 비밀번호가 있다.
이쪽
알았어, 갈게.
금고?
비밀번호가 있어. 아니, 금고가 아니고 화장실이 비밀번호가 있는데?
아까 221 2 3 한번 쳐볼까?
0000 아니야.
어디?
2113 한번 쳐볼까?
어 됐다.
뭐야?
뭐야?
야 여기 상자 있다 상자 있다.
야, 열어봐봐.
하수도 열쇠 있네?
어?
어, 어, 어.
아, 아까 하수도 열쇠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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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열렸어. 들어가기 싫은데?
열렸다.
공장한테 막,
얘들아 근데 이렇게 쭉 가는 게 맞을까?
진짜 왜 그러냐.
글쎄. 그냥,
이끼 낀 거잖아.
그냥.
아 저 호들갑은 그냥.
아니, 미로 옷 보고 놀래.
이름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야, 여기 있다.
야, 저기 빨간 풍선.
어, 야, 야, 야.
너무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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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구야?
어, 뭐야?
뭐야?
안 보여.
어?
어?
어,
어?
어디 숨어?
하랑아!
야, 근데 몇 명 없어졌는데?
얘들아.
하랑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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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우리
해울아!
미로야.
몇밖에 없어.
미로야, 하랑아.
아니 미로야! 닌데야!
야, 야.
일단 가자 가자 가자.
어, 야, 얘들아, 살아있구나.
뭐야 너 있었구나.
어?
야, 왜 말을 안 했어, 있으면.
야! 뒤에 뭐야!
엄마. 비켜!
디아야!
미안해.
오, 사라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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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졌어.
저 옷이 미로잖아.
야, 위로 올라가자, 위로 올라가자.
가자, 가자.
어, 뭐야, 열렸어.
열렸네, 열렸네.
열렸다.
나 올라갈게, 나 올라갈게.
공장이 연 거야.
최유나.
그러네.
에이준아.
다른 곳으로.
사탕 가파테 근처에서 마지막에
이거
야, 여기 길이 있는데 일로 가볼까? 일로 와봐 얘들아, 다 일로 와봐.
일로 따라가자.
아,
놀이공원이잖아, 여기.
어, 그니까. 저기도 야 저기
어, 저기 전단지 있다.
여기도 뭐 있다.
실종 정보했다.
버가.
놀이기구
동생 앞에서 갑자기 사라짐.
벤치가 마지막 목격 장소래. 야, 조용하고 감수성이 풍부한 아이 해울이잖아.
어? 야, 여기 뭐 있는데?
어?
너!
어?
얘들아, 유나의 일기장 찾았어. 유나의 일기장. 오늘은 어린이날, 풍선을 따라가면 진짜 소원이 이루어진대. 동생한테도 말해줬지. 근데 이상하게 계속 분수대 쪽에서 불리는 기분이야. 엄마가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살짝 가볼까? 분수대!
분수대 있는데 바로?
분수대?
어디 어디 어디? 가자 가자. 야, 저기 위에 뭐가 있어.
어, 저기 있다.
그러네.
난 안.
저기 위에 상자 있다.
상자 있어.
난 물에 들어가기 싫어.
일기장!
유나의 일기장?
일기장에 또 있어?
아니, 그냥 일기장이야. 풍선이 나를 부른다라고 적혀있어. 아, 롤러코스터로 가보자. 뒷장이 있어서 미안 얘들아. 어, 저쪽으로 가보자. 길 따라가자, 길 따라.
저거다, 저거다.
저기네.
아.
어, 있다 있다. 길 있다 길 있다.
어, 야, 저기 잠깐만 잠깐만, 저기 위에 풍선 있어.
어, 야, 위에.
야, 얘들아 조심 조심 조심.
떨어졌어. 야, 어?
어, 야, 얘들아, 여기.
어, 상자 있어. 그래서 광산수레 분할의 기록?
열어줘.
읽어봐.
2011년 5월 8일 오늘은 어버이날. 실종된 우리 도현이를 찾기 위해 하수도를 열고 페누리 공원으로 이동했다. 하수도를 이동하면서 정말 미로 같은 느낌이 들었다.
미로?
미로?
미로 같은 느낌?
근데 광산수레가 있네. 이거 타라는 신의 계신가? 나 혼자 갔다 올까?
너만 갔다 와봐.
응.
근데 얘들아, 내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laughs> 내가 타볼게 얘들아.
공짱아 일단 인사를 해줄게.
어.
잘 가.
바이!
잘 가.
돌아와야 돼.
재밌겠다.
안녕.
나도 타고 싶은데.
야, 저기 근데 풍선이 보이는데?
롤러코스터 어디?
어, 야, 저기 풍선 있어.
어, 저기 있다.
어, 야.
어?
어, 광대도 있어.
어떡해? 어, 만난다, 만난다.
이건 어, 만난다. 가고 있는데 공짜?
어떡해?
어? 어? 어?
응?
어,
응?
어디선가 공짱이 비명소리가 들려온다.
응?
마지막 책 다시 읽어보자.
뭔 기억?
하수도를 이동하면서 정말 미로 같은 느낌이 들었다까지 있어.
미로.
아,
미로를 그럼 일단 다 같이 가볼까?
그래. 그래, 그럼.
아, 그럴까? 어, 그러자, 그러자.
출발.
출발.
왜?
여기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오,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어디 어디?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laughs> 얘들아.
야야야, 어디 어디 어디.
뭐야?
가지마, 가지마, 얘들아. 어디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봐.
열쇠 나한테 있어.
나한테 열쇠 없어.
나 때렸어. 나 때렸다고.
얘들아, 하수도로 갈까?
우리 미로 말고 다른 데도 한번 가보자. 왜?
왜? 왜?
어, 뭐야.
풍선 많아.
세 개.
야, 여기 비밀번호 있는데?
비번 치는 데 있다.
아, 어버이날 그럼 쳐봐.
20110 어?
0508이겠지.
20110508?
어, 열었다, 열었다.
들어가봐.
어, 됐다.
가보자. 오.
아, 아, 치지 마.
가기 싫다, 가기 싫다.
아, 왜 때려?
가기 싫다.
가기 싫다, 가기 싫다.
가기 싫다.
야, 뭐야 너네?
어? 은정아.
어야, 너네 왜 여기 있어?
왜 있어?
얘들아.
해바라기셔.
야, 뭐야 너네?
어! 은정아!
어야, 너네 왜 여기 있어?
왜 있어? 왜
얘들아.
여기 실종된 어린이 있는데?
그니까 여기 애들 있어. 애들도 구해야 돼.
어, 어두.
너!
어, 야, 미로야, 넌 왜 밖에 있어?
야, 너 뭐해?
뭔 소리야?
너 뭐야?
너 뭐야?
내 퍼즐 아주 잘 풀어줘서 다들 고마워. 우리 어린이날의 주인공은 바로 너희들이야.
그게 무슨 개소리야.
오.
어, 너 들어와, 이 새끼야.
어, 뭐야?
야, 뭐야.
뭐야. 나 수영 못해.
얘들아?
나 수영 못해.
아니, 난 죽일 수 없어. 난 죽일 수
내년도 기대가 되네. 어린이날은 매년 다시 돌아오니까.